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오늘 할 것은 여기. 제가 제 자신에게 보톡스를 놓고 있는데요. 눈금이 조금 보인다. 다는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도와주고 있어요. 저는 사실은 보톡스는 국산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외제 보톡스가 있는데요. 크게 정품 보톡스가 있고, 어, 정품이 상품명이 보톡스예요. 보툴리늄 독소를 보톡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액체 보톡스가 있어요. 톡신 B라고 하는 게 있고, 국산에서도 뭐 액체는 있지만 저는 보통 대부분은 환자분들에게 국산을 권하고요. 저도 국산을 사용합니다. 사실은 미제 정품 보톡스가 품질은 괜찮아요. 하지만 조금 좋아요. 하지만 가격 차이가 워낙 심해서 이거는 저희는 개봉하면 한 분에게만 사용하거든요. 왜냐하면 수요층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그래서 어, 미간 보톡스 기준으로 제가 국산을 이만 이천 원 받는데 정품 보톡스는 세금 포함해서 삼십삼만 원을 받아야 어, 돼요. 그러니까 애지간하면 저는 국산 보톡스를 환자분들에게 권하고 저도 국산 보톡스를 맞고 있습니다. 제가 맞은 거는 보툴렉스입니다. 상품명이 그래요. 네, 어, 특히 미간에 저도 맞고 있고요. 원래는 사각턱에도 맞으면 좋은데, 아, 제가 보셨지만 거울 보고 놓는 게 사각턱에 놓기는 사실 좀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미간에만 놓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많이 묻거든요. 부작용이 생길 수 있나요? 네. 그럼 전 안 할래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어, 어, 카메라도 자동차도 핸드폰도 다 고장날 수 있는데 우리가 쓰잖아요. 고장날 수 있잖아요. 수술이란 걸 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수술이나 시술은. 그런데 왜 하느냐? 어, 그 확률이, 확률이나 부작용의 확률이나 또는 그로 인해 얻게 되는 좋은 것들이 그로 인해 생길 수 있는 나쁜 것보다 훨씬 높은 게 예상돼야죠. 우리가 어, 자동차를 타면 자동차 사고가 날 수도 있지만 훨씬 편하기 때문에 쓰는 거잖아요. 핸드폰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뭐 부작용이 없다고 하는 의사가 저는 약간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모든 시술이나 수술에 부작용이 있지만 어, 그 부작용의 확률이나 부작용으로 얻을 수 있는 그런 것보다 어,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게 훨씬 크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미간 보톡스는 사십 대에서 오십 대 후반에게 많이 추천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미간에 보톡스가, 미간 주름이 완전히 자리 잡기 전이 좋아요. 완전히 자리 잡으면 다른 수술들을 해야 되거든요. 자리 잡기 전에는 어, 미간 보톡스를 통해서 충분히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게 어, 많이 권하고 있고 저도 그래서 맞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